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중고등학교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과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백십 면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드리고 마음을 다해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게 되는 이때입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성전을 더욱 사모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주님을 잘 믿지 못하고 주님을 떠났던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잘못했던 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죄로 물든 우리의 모든 모습들을 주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세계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료와 회복의 손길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모든 일들을 통하여 주님께 돌아가고 더욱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명성교회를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어 애굽에서 건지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원로 목사님 영과 육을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말씀 준비하시는 가운데 늘 샘솟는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을 준비하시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오른팔로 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타가부부터 고등부까지 교회학교 모든 부서들을 붙잡아 주시고 교역자와 교사 모두를 더욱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며 교회 중심과 목사님 중심 오직 주님의 신앙으로 맡겨진 부서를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교회학교의 영적인 부흥을 허락하여 주셔서 새벽 이슬 같은 주님의 청소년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믿음의 자녀로 자라나고 또 온 세계 열방으로 뻗어나아가는 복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귀와 듣는 마음을 주셔서 깨닫는 은혜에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사신 부활의 소망과 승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엔 중등학교에 섬겨주시는 정구현, 김승택 전도사님께서 그 사랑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시 거짓 없으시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사랑하는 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선생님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나라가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성도는 더욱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라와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 중고등학교 친구들이 어디에 있던지 어디든 무엇을 하던지 늘 예배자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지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을 더 기도하고 기대하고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그리고 삼십육 절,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마, 성, 아마 집에서 성경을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혼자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것이죠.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에게는 굉장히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이고 그 이야기의 결말 부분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율법학자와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시작되고 진행이 됩니다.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서, 아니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죠. 너가 읽기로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하느냐? 그때 율법학자가 굉장히 지혜롭게 대답을 잘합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해 주시죠. 너의 말이 옳다. 너가 그렇게 행하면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이 율법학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죠. 오늘은 이 질문에만 잠깐 집중하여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율법학자가 묻습니다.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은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율법학자에게 대답해 주시는 것이죠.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죠. 우선 율법학자의 질문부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누가 제 이웃입니까? 누가 제 이웃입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누가 당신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머릿속으로 퍼뜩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옆집에 살거나 밑에 집에 살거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율법학자는 이웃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진짜 몰랐을까요? 이웃이라는 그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를 몰랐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대답을 통해서 이 율법학자의 마음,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어떻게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대답으로 이 이야기를 해주시죠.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입니다. 이거 다 알고 계시죠? 세 사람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앞서 누가 등장합니까? 강도 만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길가에 어떤 사람이 강도 만나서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것이죠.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때 세 사람이 지나가는 것이죠. 한 사람은 제사장, 그 다음 사람은 레위인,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갑니다. 누가 이 사람을 도와주죠? 맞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대답으로 말씀해 주시죠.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질문이 뭐였습니까? 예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거 알겠는데, 내가 하나님은 누군지 알겠는데, 하나님 사랑하라는 것은 무엇인지 알겠는데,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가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신 것이죠. 누가 이 사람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라는 대답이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이 율법학자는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아마 이 사람의 매일매일 순간순간 이 사람은 그 많은 율법들을 그 삶 가운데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내 주변에 있는 누구도 나와 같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없다. 나와 같은 사람은 없다. 즉, 내 이웃이 될 만한 사람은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살았을 겁니다. 내 이웃을 바라볼 때, 내 주변을 바라볼 때 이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줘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이웃이 될 만한 사람이 누구인가? 내가 함께 할 만한 사람은 누구인가? 내가 만날 만한 사람은 누구인가? 생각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율법학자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그리고 말씀해 주시죠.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하라. 여러분, 큐빅을 아시나요? 큐빅은 다이아몬드와 아주 흡사하게 생긴 보석입니다. 어, 제가 예물을 만들러 갔을 때 처음 보게 됐었죠. 다이아몬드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진짜 예쁘거든요. 그런데 가격이 훨씬 쌉니다. 전 이걸 아마 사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이걸 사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런데 결국 저는 뭘 샀을까요? 아무것도 안 샀습니다. 여러분, 다이아몬드와 큐빅은 똑같이 보이지만 분명한 한 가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외부의 큰 압력이 왔을 때, 큰 환경의 어려움이 왔을 때 큐빅은 깨어집니다. 그러나 다이아몬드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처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소망하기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성도됨이 더욱더 온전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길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웃에게 도움이 필요한 이때, 자비를 이야기할 수 있는 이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웃이 되어주고 자비를 베풀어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어제 뉴스에서 지방의 한 병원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코호스트 격리를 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방 병원이고요. 크지 않습니다. 간호사도 한 육십 명 정도 되는 그 지방에 어떻게 보면 요양병원과 종합병원이 같이 있는 그런 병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코호스트 격리를 하게 되면 적어도 이 주간의 시간 동안 아무것도 그 건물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나갈 수도 없고 아무것도 내보낼 수 없습니다. 격리된 상태를 지내야 합니다. 그럼 거기에는 환자들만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거기에 남게 되는 간호사들은 굉장히 어렵고 힘들겠죠. 그것들이 결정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다고 합니다. 누가 남을까? 어떤 간호사들이 남고자 할까? 왜냐하면 힘드니까요. 그 이 주간의 시간들이 분명히 어려운 시간들일 테니까요. 그런데 한 가지 큰 감동을 그 가운데 보게 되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남고자 하였습니다. 그곳에 있는 간호사들 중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가 남고자 하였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그곳에 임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어려운 이 순간 우리의 섬김과 기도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 빛나게 할 줄 믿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이야기가 더 좋은 것은 사마리아인이 강도다, 강도당한 사람을 돕는 데 사용했던 그 두 데나리온이 엄청 부담스러운 비용이 아니다라는 점입니다. 데나리온은 하루 일삭 정도 됩니다. 두 데나리, 두 데나리온이니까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이겠죠. 사마리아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자기의 인생을 바쳐서 엄청난 대단한 것들을 바쳐서 그 이웃을 섬기고 자비를 베풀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가 베풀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사마리아인에게 이웃이 되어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대단한 것들을 할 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이 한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비를 베풀며 너도 그와 같이 하라라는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에 붙잡혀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어디에 있던지 어디서 무엇을 하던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먼저 이웃이 되어주고 사랑을 나누어주고 자비를 베풀어 줄 수 있고 그렇게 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소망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